특히 오늘은 골반의 전방 기울임이 있는 분들을 한번 평가를 해볼 거고요. 그 평가에 따라서 스트레칭하는 방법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평소 심한 전방 기울임이 있으신 분들은 후방 쪽으로 기울이는 걸 하질 못하세요. 그래서 수건을 잡질 못하고 수건이 금방 이렇게 빠져버리는 현상이 나타나는데요. 예, 척추, 골반을 교정하는데 팔이 좀 도와줘야 됩니다. 다시 올라오고요. 자, 두 번만 더 해보도록 할게요. 몸을 동그랗게 만들고요. 천천히 허리뼈부터, 예, 천천히 등, 그리고 목을 내려놓으세요. 자, 이제 마지막 한 번만 더 해보도록 할게요. 자, 상체 일으키고요. 자, 동그랗게 만들어 주시고요. 자, 허리뼈. 허리뼈가 다섯 개가 있는데 오 번 뼈, 사 번 뼈 이런 식으로 등뼈, 목뼈 이렇게 천천히 내려놓을 수 있으셔야 돼요. 발등, 상체 들어 올리면서 무릎 들어 올리고 호흡하면서 둘, 둘, 셋, 넷, 다섯. 자, 발바닥으로 무릎 펴고 둘, 셋, 넷, 다섯. 좋아요. 자, 한쪽 무릎을 구부려서 반대쪽으로 회전시키시고요. 자, 손으로 무릎을 가볍게 눌러주세요. 자, 어깨는 들리지 않도록 해주시고요. 등과 허리가 회전이 되도록 해주세요. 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 동작을 할 때 가능한 등보다는 허리라든지 골반, 엉덩이 쪽에 스트레칭 된 듯한 느낌이 나도록 여러분들이 자세를 잘 취해주세요.